응. 야, 그래, 하나를 귀여워. 자, 아직, 아직, 귀여워. 얘기하는 거래, 맞아. <laughs> 이거 나왔는데, 맞아. <laughs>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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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이 귀여워. 귀여워. 귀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. 오, 오 너무 예뻐. 오, 너무 예뻐. 오 빨간 어, 진짜 작꽃이었어응 네. 귀여워 아 귀여워 아, 미지겠꽃나린이어 아아아어 사랑의 꽃이야. 물약인가봐 왜그애그게 끝이 잖아 뭐야 몸이 왜 이렇게 유연해? 귀여워. 덥잖아. 괜찮아요. 귀여워. 나 이거 진짜 너무 사랑해. 페이뒤집어서 날아다니는 거도 좋겠다. 오. 대박. 우와. 귀여워. 니 너무 사랑스러워. 우리 이거 찍었을 때못참했었는데 기억나요? 진짜 아무 말이나 했어요. 그 아나 이거 너무 좋아 어. 귀여워 사랑이라니까 어. <laughs> 사랑이라니까 사랑이라니까 사랑? 사랑 아유 아니, 아유 우리 왜 때려요? 오 정신없더라 <laughs> <laughs> 귀여워 애들 춤추는 거 <웃음> <웃음> 우와 허니미드 <laughs> 나온 머리 진짜 정신없을 다 오 마이... 오 마이 갓오 마이 갓 귀여워 <웃음> 어, 귀여워 방금 <laughs> 아, <laughs> 아, <laughs> 잘못 보냄이라고 하는 거야? 어야 <laughs> 네, 됐다 <laughs> 뭐야 뭐야 어제 카톡 722개 뭐여와 <laughs> <laughs> <laughs>